중국 초등학교 어문 2학년 1학기 오늘 띠1 6우크 쭈더더비엔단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쭈더는 중국 지도자입니다. 공산당 초기에 정치가이며 혁명가이며 군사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삐엔단은 멜떼입니다. 어깨에 매는 그멜 때를 말합니다. 1928년 주도도강산동 통치 회실어. 홍군 산산 1928년 1928년 중국에서는 연도를 읽을 때 숫자를 하나 하나 읽는 게 보통입니다. 주덕동지 주덕동지는 따이링 다일링, 뚜이우 따이링은 인솔하다 인도하다 데리고 가다 뚜이우는 대열 대오 또는 팀 여기에서는 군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오 진강산 정강산으로 군대를 인솔하였다. 끈 마오저 똥동지 그리하여 마오저 똥 동지와 호이시는 부대가 합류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슈는 원래 스승 사자이지만, 군대, 군사의 사자이기도 합니다. 후위는 모이다, 합치다죠. 그래서 부대가 합류하다 또는 부대가 집결하다의 뜻입니다. 곧 모택동 동지의 부대와 합류하였다. 홍준 在 산상. 네, 홍준은 바로 공산당의 군대이죠. 공산당의 군대가 在 산상. 산 위에 있고 산샤 산 밑에 부연추 不远处, 부연추는 멀지 않은 곳입니다. 유엔이 멀다의 뜻이죠. 멀지 않은 곳에는 지우스 디른 바로 적군이었다. 적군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디른, 디가 적이죠. 두번째 단락입니다. 井冈山上生产粮食不多，常常要抽出一些人到山下去挑粮。从井冈山上到茅坪，来回有五六十里，山高路陡，非常难走。可是每次挑粮，大家都争着去。井冈山上，井冈山。 정강산 위에는 성찬 생산하다입니다. 양식 이죠 양식을 생산하는 것이 부 두어 많지 않았다. 식량 생산이 많지 않았다. 장창 자주입니다. 여초추이些人 초추는 뽑다입니다초 어, 추출하다라는 표현도 어, 있는데요. 음, 사람들을 뽑아서 따오 산下去, 티아오량 산 밑으로 가서 쥐 티아오량 양식을 매고 오게 하였다. 여기에서 티아오도 역시 멜대로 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양식을 어깨에 메고, 산 위로 가지고 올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종진강산상 따오 마오핑, 정강산에서 마오핑까지는, 네, 종, 따오, 영어의 from, to 가 되겠습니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오핑, 지명 이름이죠. 라이후의 여우리우回리라에 ,来回 오고 가는 것입니다. 왕복 560리가 되었다. 산장 루더 는 높고 길은 험준하였다. 떠 가파르다 험준하다라는 뜻입니다. 페이 장 난저 페이 대단히 난저 가기가 힘들다 걷기가 힘들다.可是每次挑粮，可是 그그 하지만 매츠 매번 태올량 양식을 짊어지고 올 때에 따자 또정 저, 취 모두가 다정저 다투어서 갔다, 정적 서로 다투는 것을 말합니다. 다투어서 갔다, 서로 가겠다고 한 것이죠. 세째 단락 보겠습니다. 주더 동주 예쁜 장수们一块去挑粮。他穿着草鞋，戴着斗笠，挑起粮食，跟大家一块爬山。 白天挑粮爬山，晚上还常常整夜整夜的研究怎样跟敌人打仗。大家看了心疼，就把他那根扁担藏了起来。不料，朱德同志又找来一根扁担，写上“朱德的扁担”五个字。朱德同志。 주/더/동지는 예끈 전수만 전사들과 함께, 짠/스/전사 싸우는 사람이죠. 이퀄/취, 이퀄/취, 이퀄. 함께입니다. 함께 가서 태월양 양식을 날랐다. 양식을 매어 날랐다라는 뜻이죠. 穿着 자오시에 그는 穿 입다 옷을 입다 또는 신발을 신다 라는 뜻입니다 자오시에 는 짚신입니다 자오 네 풀로 만든 신발이죠 집신을 신고 带着다이带着 带는 모자를 쓰거나 장갑 같은 것을 끼는 것을 '따'라고 합니다. 떠올리는 삿갓입니다 티어칠 양수, 티어 매다라고 했습니다. 티어칠 양수, 식량을 메고跟 따자 이퀄 바산, 跟 따자 모든 사람들과 함께 바산 산을 올랐다. 바산은 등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이티엔 티어올양 바산 낮에는 식량을 메고 산을 오르고 완상 밤에는 하이 창창, 또 자주 정예 정예 더 정예라는 것은 온 밤을 말합니다. 온밤 내내. 반복을 했으니까 강조가 되겠습니다. 엔지오 연구하였다. 짠양 어떻게 하면 끈 딜은 적군과 달장 어떻게 하면 적군과 싸울 수 있을까를 연구하였다. 어떻게 싸울까를 연구하였다. 따자 칼러 신통. 사람들이 칼러 그것을 보고는 "신통" "신통은 마음이 아프다" 라는 뜻입니다. 곧 "애틋하게 여기다" 라는 뜻이죠. 또 때로는 어, 부모가 자녀를 매우 귀여워하는 것도 "신통"입니다. 여기에서는 주더가 낮에는 일하고 또 밤에는 밤을 새워서 전력을 짜고 이러한 것들을 안타까이 여긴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찌오바타나 끈뱌단 창러칠라에 그래서 찌오 곧 바타나 끈뱌딴주더에 그 멜떼를 장을로라하에 숨겼다 장은 감추다, 숨다 또는 숨기다 라는 뜻입니다 끈는 비엔딴 어, 멜떼의 양사입니다 불려 블리어, 불려는 뜻밖에도 예상치 않게도의 뜻입니다 주더 동지, 요找来라 이건 비엔주더 동지는 요找来라또 찾아왔다. 이건 비엔어또 하나의 멜대를 어디서 찾아와서 실상 썼다. 이죠주더더 비엔날, 주 더의 멜대라고 그 다섯 글자를 멜대 위에다가. 썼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꾸 감추니까요. 大家見了,越發敬愛諸德同志,不好意思再長他的便單了。大家見了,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越发敬愛諸德同志 주덕 동지를 더욱더 경애하게 되었다. 찡 아이는 찡, 존경하다이고요, 아이는 사랑하다입니다. 위의 파는 더욱 한층 더라는 뜻입니다. 주더 동주 동지, 주덕 동지를 더욱 더 경애하게 되었다. 부하위스 이스, 부하위스는 어, 미안하다, 겸연적다 의 뜻입니다. 실제로 중국 사람들은 이뿌하우이스를 정말 많이 씁니다. 이것은 뭔가 양심이 있어서 또는 체면이 있어서 미안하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멋쩌기도 하고 개면쩍기도 하고 뭔가 곤란하고 그럴 때 이뿌하우이스를 참 많이 사용합니다. 자에 장 타다비엔 달러. 자에 다시 숨겼다, 다시 감추었다. 타다비엔단 주덕의 그 멜대를 다시 감추었다. 여기서 에 뽀하오 있어는 바로 헌신적으로 같이 일하고 또 연구하고 하는 그 주덕 동지에게 송구한 마음이 들었다는 뜻이죠. 네, 오늘은 주덕의 멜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시시 따자, 쇼팅!